지금 이 플라스틱 에이비에스 사출물인데 이 색깔을 조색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것은 이제 그 적색과 백색의 조합으로서 그 칼라가 나올 수가 있는데, 기본 레드 안료 무독성 홍적이라는 안료의 원색은 이런 레드 색깔입니다. 그리고 백색의 색깔은 이런 거거든요. 그래서 이 백색 틴트에 레드 색깔이 들어가게 되면 핑크톤으로 이렇게 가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틴트 조정을 해서 그 색깔을 마스터 배치화해서 만들어내면 됩니다.